화이팅!
아, 안 들어. 아. 나이스, 무빙하지 말고. 나이스! 리바, 리바! 빼고, 빼고, 빼고! 사람, 사람! 하이, 밑에!
아, 괜찮아요.
Nice, nice, nice. Set, set, set!
왼쪽 비었다.
어, nice.
하이! 박스 아웃, 박스 아웃, 박스 아웃! Nice! 천천히.
아, 에이, 아.
천천히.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나이, 나이. 뚫었다, 뚫었다, 슛! 갔다. 아이고, 다 바로. 나이스! 팔, 칠. 나이스! 하민이, 하민이 따라가, 아직 따라가. 하민이 너무 안 들어가네. 나이스!
이거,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니, 아니, 아니. 양철 하프코트 생각. 하프코트, 하프코트.
안쪽이 잘했어, 안쪽이 잘했어, 잘했어.
어.
준영아, 준영아, 여기 좀.
나이스. 하민이가 슬럼프인가?
야, 파이팅! 자!
나이스!
하프코트 프레스! 양털이 좀 더 올라가. 그치? 양털아!
나이스! 나이스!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Nice, nice! 직접, 직접! Good shot! Nice! 아이. 왜, 왜? 얘들아, 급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간다! 그렇지, 패스!
어, 뭐야, 저 뭐야?
어, 파울, nice. Nice, 잘했다.
준영아, 공격 템포 조금만 낮춰. 수비 공격 좀 올라가면 그때부터 열어줘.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케이, 나이스.
재훈이 형. 아니야, 아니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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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지금 이 쿼터 십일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차이 안
있잖아. 그냥 위에서
Good shot. 아유, 안 들어가냐.
가자, 가자, 준영 가자. 나이스. 아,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바로 들어가지 마. 없잖아, 없잖아.
여기 안에 붙어줘야 돼.
어, 준영, 준영 바로. 준영 핀다, 핀다.
아이고.
계속 불안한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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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손만. Nice! Nice!
준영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자, 가자, 가자.
와!
하준. 아이고.
갑니다. 들어가, 나오 나오시고 들어가 나오시고. 수비 내려올 때까지. 아니, 그냥 밑에 두 명이야. 야, 프레스 스크린 타줘.
스크린 줘, 스크린! 하준이 또, 하준아! 하준아, 너가 쏘면 어떡해!
문근아, 문근아.
하준아! 흥분하지 마. 가라앉혀.
아니, 둘이 앞선 봐, 그냥. 아니, 아니. 아, 앞에, 앞에 제시야. 왼쪽 둘, 왼쪽 둘. 앞에 제시야.
저기 가야지. 수비 다 뚫린다. 와.
양천아, 반대로 뛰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아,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아직, 아직, 아직 움직이지 마.
움직여, 움직여.
아, nice cut.
시간이 원래 계속 가는 거야 지금. 아니, 이 분 전까지. 하이로 하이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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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어렸어.
나이스! 프레스! 야, 그쪽 봐. 공격이 너무 안 돼. 하준아. 어, 그쪽 보고. 맞아 맞아.
니가 뺨 때리는 줄 알았다.
하준아. 하준아. 공격할 때 스크린을 서줘. 안돼.
아, 아 잘했는데.
아, 리바!
아, 메이드 너무 아깝다. 잘 끊었다, 잘 끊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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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뚫.
아, 이거 아쉽네.
아이고. 나이스! 에이! 하이 하이! 제대로 하나에 제대로. 급해! 급해요, 급해요. 급할 형 급할 이유 없어요. 뭔가 천천히 아 뒤로 하면 안 돼. 어 나이스 나이스.
야, 가까이 가, 가까이 가, 가까이 가줘. 네가 가까이 가줘야 돼.
수비 좋다. 에이!
집중, 집중!
잘했어.
형 내가 팔 번 갈게요. 오! 바뀌었어. 나 어디야?
혼자라 혼자 하나만 더 하면 돼.
두 개만 여기서.
화이팅!
아이고.
사지 사지 사지.
나이스!
하나 더 하자.
아, 이거 재훈이어서 넣었다 이거.
재훈이 잘하는데. 찍어줘야겠어.
아, 잘해서 넣어라 진짜. 에잉. 아니야, 빼 빼 빼 빼 빼.
손 벌려, 손 벌리고.
스크린 봐줘, 스크린.
어. 오른쪽 오른쪽. 에이.
아, 이거는 이건 살짝 밀었는데.
Nice. Nice.
효성이 형 가까이 가줘, 가까이.
짧다 짧다.
더 좋아.
Nice. 아, 문구라. Nice.
죽이고 죽이고 죽이고.
자리 자리. 양천이 형 가야지. 됐다.
아, 방금 아깝네.
Nice! 제발. Nice!
아. 리바 너무 크게 들어가지 마. 재홍이 형 그리고 효성이 형 옆에 붙어 있어줘.
프레스만 하면 되니까.
맨, 맨, 맨. 누구야? 맨, 맨. 앞에 맨, 앞에 붙어.
양털 뒤에 가야지, 가야지, 뒤에 가야지. 자, 올라가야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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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Good shot!
재훈이 재훈이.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이겼어. 이겼어. Nice. 이 등 가자, 문규.
아, 이거 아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아, 뭐야? 야, 형 이제 네. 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페널티예요.
Nice, nice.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우와, nice.
어, 재훈이 리바운드를 하네.
Nice.
야야야!
아, 왜, 왜, 왜?
어, 정준. 야, nice, nice.
귀엽다.
Good shot. 아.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나이스, 들어갔다! 아! 까비! 까비!
야, 재훈아 방금 뭐야? 귀엽다, 야.
안돼, 안돼.